자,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저는 현재 이미둠 서버입니다. 제가 여섯 개의 길드를 만들어 올 거라고 적들이 상상을 못했을 텐데, 제가 굉장히 많은 인원들을 미리 모집을 해서 이미둠 서버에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요. 레벨을 좀 찍는 법과 일단 저의 스펙부터 좀 알려드릴게요. 과금을 했고요. 일단 전설은 세 번을 도전을 했습니다. 실패했어요. 합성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영웅 같은 경우는 이제 뽑기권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영웅 하나만 있어도 어, 용놀이가 지금 안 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한 것 같습니다. 뭐 희귀장파까지는 풀을 찍었고요. 그 다음에 영웅은 지금 아홉 개 정도, 전설은 세 번 정도 도전한 상태입니다. Familiar 같은 경우는 한 여섯 마리 정도 있고요. 이 familiar 같은 경우는 마일리지로밖에 못 뽑아요. 그래도 뽑기권을 많이 주기 때문에 무과금러들도 이 영웅을 또 가지고 계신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비정상 게임이 나올 때까지 뽑기권을 엄청 뿌리겠다라고 지금 선언을 했기 때문에 이 무과금러들이 참 하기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신수 같은 경우는 저도 아직 영웅을 못 뽑았어요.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고, 영웅 가면 같은 경우는 희귀 등급 정도까지만 왔습니다. 위그드라실의 황금비를 제작하는데 골드가 엄청 빨리기 때문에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도 희귀까지는 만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십칠 렙이 되게 되면 퀘스트가 전부 막혀요. 오십칠 렙부터 육십 렙까지는 닥사로 그냥 사냥을 해야 된다는 말이 되거든요. 메인 퀘스트는 오십칠 렙에 막히고요. 저도 초반에 악세를 되게 빠르게 제작을 했어요. 팔 강에서 무기는 축을 발라서 구 강이 됐고요. 파템이 지금은 드랍률이 지금 패치가 되면서 오늘 아침부터 조금 좋아졌습니다. 이제는 막 파템들이 떨어지고 있는데 기본 육 셋을 맞춰놨고요. 녹색도 팔 강까지는 엄청 잘 뜨니까 이제는 뭐 그렇게 어려운 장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신구 같은 경우는 유료 악세를 구 강 정도 만들었고 구 만드는데 열한 개짜리 세 세트 정도씩밖에 안 들었어요. 팔까지는 엄청나게 잘 뜨더라고요. 칠, 팔까지는. 그래서 저는 구 셋을 가지고 있고, 장신구는 지금 파란색 두 개, 그래서 칠 강, 팔 강, 그 다음에 녹색. 이 녹색들이 빨리 만들어야 되는 이유가 이 친구들이 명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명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석영이 필요하기 때문에 주무실 때 제가 석영을 팔 수 있는 그런 위치에서 사냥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이제 저의 장비 상태고, 유료악세 빼고는 어, 무과금분들 잘 띄우신 분들하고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어, 어느 정도 spec up을 할 수 있는 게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용놀이가 거의 안 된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제가 지금 서버에 전설들을 한 명 빼고 다 이겼어요. 저 영웅인데 전설만 가지고 있다고 용이 되지는 않는다. 어, 요즘에는 밸런스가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캐릭터 하나가 서버를 좌지우지한다 이런 말을 했었는데, 그렇게 되면 어, 게임이 금방 망하거든요. 지금은 뭐 그게 안 되기 때문에 할만한 것 같습니다. 버프 물약을 풀로 빨고 퀘스트를 진행하셔야 돼요. 그래서 빠르게 오십칠을 미는 게 중요하고, 키거나 이랬을 때는 혼자서 잡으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어떻게든 전창에서 친구들을 찾고 사람들이 모여있는 데서 잡는 게 혼자 잡는 것보다 훨씬 빠릅니다. 갈 때는 저렙존에서 제가 재료를 파밍하라고 했죠. 무과금러들 입장에서는 뭐 석영을 구해서 악세를 먼저 제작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칭호 중에 친구 추가만으로 물력 회복력을 사 점 오 퍼센트 올려주는 칭호가 있거든요. 이 칭호는 친구를 오십 명 그냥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빠르게 친구 추가 안 하신 분들은 오십 명을 친구를 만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사 점 오면 굉장히 큰 거거든요. 특수 보스 던전을 빠르게 깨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던전에 보시면 특수 던전이 있어요. 그러면은 특수 던전, 보스 던전 있는데 이 타르의 사원과 프로메테스가 사십 렙, 오십 렙이거든. 이거 무조건 빨리 깨세요. 경험치 많이 주니까 요거부터 빨리 사람들 모아서 깨는 게 좋다. 오십 렙 기준에 열 명이 같이 모여서 가는 게 좋고요. 몬스터부터 잡지 말고 바로 보스로 뛰어간 다음에 보스만 잡으시면 됩니다. 어, 일반 몬스터 잡다가 시간 delay 걸려서 못 깰 수도 있어요. 꼭 열 명이서 가는 걸 추천드리고, 기본 스킬 북은 상점에서 다 팔아요. 근데 제작 가능한 스킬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좀 비싸게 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 스킬 북 탭에 가시면 조각이 들어가고, 이건 하얀색 스킬 북 그냥 분해하면 다섯 개 나오거든요. 파피루스도 재료만 있으면 금방 만들기 때문에 이거 지금 거래소에 비싸게 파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작하면은 몇 다이아 들지 않는다. 제작하면 금방 제작할 수 있다. 노가다로도 제작할 수 있다 라고 하니까 제작할 수 있는 스킬 북은 꼭 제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이아가 모이면 출석 체크부터 사는 게 좋다. 패키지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출석이란 게 있는데 이 길드의 단합력, 프리미엄 코인, 영혼 프림체, 장신구가 있는데 다양한 모임은 요걸 사시면 무과금러들은 유료 장신구를 주기 때문에 이걸 모아서 한 개씩 하지 마세요. 그냥 한 번에 모아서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이게 패키지라고 보시면 돼요. 골드는 어, 골드가 많이 부족하다고 하는데 이 골드를 얻, 얻으려면 이 도감을 하셔야 돼요. 뭐 퀘스트도 있겠지만 여기 전체 보상에서 골드를 계속 주고, 요건 뭐냐, 모험가의 증표는 탈 것 뽑는 겁니다. 그래서 신수를 뽑을 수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 내게 아닌 거, 그 다음에 제작할 수 있는 거, 귀귀속인 거 전부 다 도감을 빠르게 하면은 부족한 골드를 땡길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열심히 하셔야 되고, 요즘 뽑기권을 굉장히 많이 줍니다. 뽑기권을 많이 줘서 과금러랑 엄청난 차이다 그런 건 솔직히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현재 용놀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길드원들을 게임이 나오기 전부터 엄청나게 많이 모아놨기 때문에 아마 적들이 굉장히 당황했을 거예요. 마일리지는 상점에서 꼭 프리미엄 코인을 사라 이렇게 얘기해놨는데 마일리지로만 살 수 있는 게 있어요. 어떤 것들이 있냐면 프리미엄 코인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일리지 탭에 가시면 전 이미 샀기 때문에 없는 거고요. 이 에코의 상자에서 뽑기권을 굉장히 많이 줘요. 어, 상급 familiar 소환권 세 개씩 주고 중급도 세 개씩 주는 거 보이죠? 어, 구천에 레나의 선물 상자에서 상급 뽑기권을 다섯 개 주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오늘 좀 영웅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일리지가 이천칠백, 아, 이만 칠천 개는 꼭 요거 세 개를 무조건 사셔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 도감을 많이 해야 뽑을 수 있으니까 도감을 많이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Familiar 같은 경우는 마일리지 뽑기만 가능하다 방금 말씀드렸죠. 몬스터 도감은 골드가 많이 들어가니 일단 한 번씩만 도전해라 라는데, 이 몬스터 도감이란 게 있는데 어, 여기서 랜덤 능력치가 들어가는데 원래는 노란색까지 뽑아야 돼요. 근데 이게 은근히 골드가 굉장히 많이 빨리기 때문에 한 번 등록 정도만 하시면 되거든요. 한 번씩만 등록해라. 골드가 많을 때나 이걸 하는 거지 초반부터 이거 조지면 그냥 골드 다 빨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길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길드 같은 경우는 좀 높은 길드 들어가는 게 좋아요. 휘장 각인이란 게 있고, 이 휘장을 각인해서 터쳐주면 이렇게 근거리 공격력, 방어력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좋은 길드에 들어가는 게 빠른 spec up이고, 저 같은 경우는 축복 같은 경우도 제가 계속 다이아로 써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써주는 길드가 훨씬 더 어, 더 빠르게 성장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육십 레벨까지는 결국 오십칠 레벨까지는 퀘스트밖에 없습니다. 주무실 때는 좀 재료 쪽을 파서 장비들을 제작을 하고 도감을 열심히 하면서 골드를 수급을 하고 뽑기권을 많이 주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영물 뽑는 것도 그닥 어렵다고 생각이 안 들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오시면 에오스의 기본 가이드가 될 것 같고, 앞으로도 제가 영상들을 만들어 드릴 테니까 우리 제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상 제이였습니다.